지금 결국에는 부동산 관련된 개발 사업, 그게 문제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단기적으로는 엄청난 악재처럼 보일 거다. 공포감을 불러일으킬 거다.
네.
근데 장기적으로는 호재다. 왜냐면
그러니까 갈아타기를 누구나 이제 꿈꾸잖아요.
네. 네네.
당연히 경기 지역에서 서울로, 서울에서도 뭐 마용성, 마용성에서 강남으로 이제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그러면 이게 갈아타기라는 게 예를 들어서 뭐 한 5억짜리 집에 있다가 내가 5억을 사업소득을 벌어서 10억짜리 집으로 가고 또 5억을 벌어 15억 가고 하면은 좋은데 누구나 그렇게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네. 네. 그렇죠.
그럼 이제 갈아타기를 뭔가 투자로 레버리지 효과를 일으키면서 사람들은 가고 싶어 할 텐데 혹시 그 방법을 너무 좀 이게 또 짧게 설명하기는 좀 어려운 내용이긴 한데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네. 근데 이것도 흔히 말하는 그 뭐 수학 정석에 나오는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정답은 없는 것 같은데 가장 좋은 방법은 침체장에 움직이는 거예요. 가장, 예.
싸졌을 때.
그리고 개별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네.
침체장의 가장 좋은 점이 뭐냐면 그 직전에 상승장 때 영끌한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요.
네.
그리고 영끌한 사람들이 결국에는 그 물건을 던지는 효과가 발생하고 가격을 떨어뜨리는데 가장 큰 영향을 주죠. 그래서 보통 우리 2008년 이후에 나타났던 그 영끌했다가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그때 표현했던 단어가 하우스포라고 표현을 했었잖아요.
그때 2000 뭐 한 12, 13년 뭐 이럴 때, 예, 예.
뭐 한 10년의 그 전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하우스포라고 하는 그 내용을 보면서 일반인들은 그냥 공포를 가지셨어요.
그때.
시장에 대한 공포, 부동산 시장 끝났어.
네네. 예.
근데 잘 보게 되면 투자를 관심을 갖고 쳐다보게 되면은요, 분명히 그 시장 안에서 부동산 그 생태계에서도 보면 아무 문제 없는 사람, 조금 힘든 사람, 죽어나 자빠지는 사람.
네.
근데 그때 죽어나 자빠지는 사람을 대표적으로 하우스포라고 표현한 거잖아요.
네.
그러면 별 문제가 없거나 아무 문제 없는 사람들은 이 시장에 영향을 안 주거든요.
네.
근데 침체장 때 이분들이 가격을 떨어뜨리는 거거든요.
아, 던지면서.
네, 가격을 떨어뜨릴 수밖에 없는 거고 견딜 만큼 견디다가 그러면 내가 지금 예를 들어서 뭐 강남과 뭐 예를 들어서 아까 은평구에 있으니까 은평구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 나는 은평구에서 살고 있는데 나는 은평구에 살면서 보나마나 나는 아무 문제 없거나 약간 힘든 사람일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근데 내가 정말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람이라면 그러면 그 시점에 강남이라고 하는 거나 또는 마용성이라고 하는 특정 지역에서 아주 힘든 사람들의 물건들이 분명히 나오게 될 거고, 그럼 그 물건들하고 내 물건의 갭은 분명히 붙어 있겠죠. 네, 일시적으로 붙어 있겠죠.
일시적으로라도.
그래서 사실상 그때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플러스 시키게 되면은 더 떨어뜨릴 수 있는 방법의 그때 기술이 경매 기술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하는 것들은 모범 답안일 뿐 정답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모범 답안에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가격이라고 하는 부분이 그냥 공식처럼 왔다 갔다 움직이는 게 아니라 개별성 사이에서 가격 갭이 붙어 있는 그런 쪽으로 상급지로 이동을 했을 때, 그럴 때 아마 이분은 되게 상당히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고자 하는 데랑 갭이 현재 만약에 5억이라면 이게 일시적으로라도 한 3억, 2억으로 줄어들 수도 있는 그 이벤트를 계속 매 눈으로 관찰하고 있어야 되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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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부동산 투자자들이 생각보다 부지런해요. 오래 하셨던 분들은 꾸준히 보는 게 있는데 또 이 과정을 제가 오랫동안 보다 보니까 느꼈던 게 이 시점에 또 질문을 해요.
네.
사람들이.
예.
뭐라고 질문하냐면 근데 제게 안 팔려요.
아, 그쵸. 내 거는 비싸게 팔고 저거를 싸게 사고 싶은데 그게 어디 마음처럼 되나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항상 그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내 물건이 이제 은평구에 있는 내 물건을 사람들한테 팔릴 수 있을 정도로 포장을 하거나 가격을 낮춰라.
네. 네.
그러면 지금 내가 사고자 하는 물건 자체가 그 원래 강남이면 강남의 본질 가치보다 더 떨어져 있는 물건이면 나중에 상승장이 시작됐을 때 그 본질 가치만큼 상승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발생되는 좀 손실이라고 느끼는 감정, 이것들을 충분히 상쇄할 수 있을 거다.
네.
이렇게 너무 근시안적으로 보지 말고 조금 길게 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항상 물어보는 패턴이 다 이렇게 비슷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당장 내 것도 아 그래도 내 거 최저가로 막 던지기는 싫은데 근데 저기 막 좀 싼 거 나올 것 같고 또 마음은 급해지고.
네, 싫죠. 네.
제 얘기인가요?
아니, 저도 그랬어요. 저도 그 경험 때문에, 예, 지나고 나서 복귀해 보니까, 아, 이게 올라가는 수익이 훨씬 더 큰데 내가 왜 그때 그런 바보짓을 했을까?
다 그렇죠, 인간은. 예.
이런 생각을 경험을 해보니까 저도 바뀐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그 500만 원 깎으려다 그 집 못 샀다 막 이런 분들도 많고.
네, 그렇죠.
아, 근데 약간 그런 것도 있어요. 이제 9억 이상 되면 이제 대출도 힘들어지고 뭐 15억 이상 되면 아예 대출이 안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러면 현 주택이라고 해서 뭔가 좀 레버리지 일으켜서 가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이게 쉽지 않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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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또 지금 부동산 시장에 좀 냉각기 있는 거기도 한데 그럴 때 혹시 방법이 있습니까?
네, 네. 저는 방법을 찾으려고 하다가 없으면 조언을 구하거나 또 이제 아니면 쉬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예. 네. 그죠. 뭐 좀 방법이 없으면.
예. 왜 그러냐면 지금 상황에서 뭐 예를 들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죠. 그래서 부룡님 방법이 없습니까? 없는 걸 제가 만들어드릴 수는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이게 시장 상황인 것 같고 이 시장 상황에서는 쉬는 것도 전 투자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투자자들이 이번에 되게 고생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조급함 때문이거든요. 근데 저는 다음번이 예상이 되는 게
네.
지금 이 상황이 됐을 때 지금 가장 큰 문제가 거래 절벽이에요.
그렇죠.
이 거래 절벽이 지금 거의 1년 정도 지나고 왔는데 이게 좀 더 지나게 되면 이거는 분명히 건설사의 문제로 닥쳐요.
네. 아, 그렇죠.
건설사의 문제로 닥치고 건설사의 문제가 닥치게 되면 여기에 있는 연관 산업들이 영향을 미칠 것이고 그러면은 결국 정부는 규제 완화라는 걸 할 때 지금 말씀하시는 뭐 9억 이상, 10억 이상 부분에 대해서는 자연스럽게 풀어지는 과정으로 되겠죠. 그러면 시장의 환경이 만들어졌을 때 대응해서 그때 사는 게 맞는 것이지 그걸 갖다가 계획을 세우시고 시장은 나를 밀어주지 않는데 본인이 계획 쓰시고 계획을 세우고 막 하려고 해봤자 안 되는 거죠. 파도를 타야죠.
그렇죠.
네, 파도를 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좋은 파도가 올 때까지 좋은 서퍼는 기다린다.
네. 네.
그렇죠. 바람 불 때 연 띄우고, 물 들어올 때 노 젓고.
그럼요. 네.
근데 항상 마음이 먼저 가서 그런 것 같아요.
네.
마음이 먼저 가서.
지금 투자자들, 투자를 지금 몇 년간 경험하셨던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직전에 이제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거, 집에 가만히 있는데요. 죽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주변에서 자꾸 막.
네, 그리고 지금 당장 투자하러 부동산 가 있어야만 될 것 같고, 이게 지난 몇 년간 관성화된 법칙이다 보니까 이 환경이 바뀌는 거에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기다리셔라. 뭐 투자 지금 뭐 많이 버셨다면 이제 조금 안 버셔도 죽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모마려운 강아지처럼 그렇게 안달복달을 하느냐 이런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도 또 집이 없는 사람들도 입장에서도 당장 그때 집 못 사면 영원히 못 살 것 같고 막 그랬잖아요. 불과 그게 한 1년 전 얘긴데.
네, 그렇죠.
잊혀진 얘기 좀 해볼까요, 혹시?
네.
3기 신도시라는 게 계획이 있었다면서요?
<laughs> 네.
<laughs> 이게 정말 크게 많이 뉴스에 나왔는데 지금은 3기 신도시 얘기가 쏙 들어갔어요.
네. 뭐 사실 진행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진행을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본질적으로 이게 좀 유튜브에서 얘기할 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약간 좀 사기성도 좀 있었죠.
네. 약간 시장을 빨리 좀 잡으려는.
네네.
예.
왜냐하면 사전청약이라는 게 아까 제가 무슨 표현 중에 하나가 미래에 있는 가격들을 땡겨온 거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미래에 있는 공급을 없는 걸 갖다 땡겨와서 사전청약이라는 걸 했으니
네. 그렇죠. 그 분양도 원래 2, 3년 전에 하는 건데 그거를 또 더 전에 한다는 거였으니.
네네. 그러니까 그것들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물론 요즘에 좀 분위기가 가격대가 떨어지고 이제 시장이 좀 꺾이니까 조금 사람들이 주춤해지면서 조급함은 사라졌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 일단 3기 신도시는 좀 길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뭐 지금 근데 또 이제 제가 걱정인 거는 또 반대예요.
네.
왜냐하면 사전 청약을 하셔가지고 당첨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잖아요.
아,
분명히. 그리고 뭐 꼭 3기 신도시가 아니더라도 이미 사전 청약이라는 게 되게 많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걸 보실 때, 또 요즘에 시장이 이제 앞으로 계속 안 좋아지는 상황이 되면 이 사전 청약을 포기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는데 가격이 싸게 나오면 그 시점 대비해서 가격이 싸게 나오면 그거 가져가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그 경험이 저한테도 있거든요. 제가 봤던 2009년인가요?
2009년인가 그 보금자리 주택이라는 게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때 사전 청약했던 분들이 좀 기다리다가 본청약을 할 때 시장이 안 좋으니까 본청약을 포기하신 분들도 있었거든요.
네. 네. 포기하죠. 청약통장 그냥 날리고.
근데 그때 싸게 분양했던 아파트들은 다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사전 청약에 너무 큰 기대를 해보시지는 않더라도 그냥 만약에 나중에 나오는 물건이 주변 시세 대비해서 좀 싸게 나올 수 있다고 한다면 어쨌든 이제 입주 때까지 더 가까워졌잖아요.
네.
이런 경우는 가져가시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 지금 현재로서는 3기 신도시 자체보다는 더 좋은 물건, 싼 물건들이 보인다면 뭐 찾아서 하시는 것도 뭐 사전 그 청약은 뭐 본청약 안 해도 되는 거니까 뭐 그렇게 좀 다양하게 접근 방법을 유연하게 좀 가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근데 또 실제로 청약에서 당첨되신 분들 입장에서는 어휴, 야, 이거 저 주변 집값도 떨어진다라는데 난 너무 비싸게 산 것 같고 또 공포심을 안 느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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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무주택자분들이 되게 고민을 하시는데 사실 저희 같은 사람들도 처음에 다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자체가 어차피 돈이 안 풀릴래 안 풀릴 수도 없고 이런 그 기본 경제적인 부분을 생각하게 되면 결국 가격은 어찌됐든지 간에 오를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그럼 이 가격으로 못 살 수 있는 상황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고분양가로 분양했다면 좀 문제가 되겠죠.
음, 음.
근데 예를 들어 주변과 비교해서 싼 분양가로 분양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그거 무시하시고 넘어가시게 되면 몇 년 후에 더 높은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더 높은 분양가를 내고 살 수밖에 없을 거다. 빨리 내 것으로 만드는 게 낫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무주택자들이 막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해올 때 비교적 지금은 좀 어떤 스탠스를 가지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편이세요?
네. 제가 이 내용 때문에 욕을 참 많이 먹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무주택자들한테는 집을 사라고 하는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살 집이라면,
네, 무조건 사야 된다라고 저는 항상 스탠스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언제든.
네네.
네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가장 좀 좋지 않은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이 어떻게 표현하셨냐면 떨어지는데 집 사라고 하는 또라이.
네.
<laughs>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분들이 그렇게 판단하시기 전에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를 질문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음,
저는 눈에 보이지 않는 효과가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주택자분들이 당연히 집값이 쌀 때 들어가는 게 좋겠죠.
네.
근데 그래서 그러고 난 다음에 집을 사서 집값이 많이 오르면은요, 내 집이 왜 올랐는지 몰라요.
음,
근데 예를 들어서 무주택자들이 집을 사게 되면 근데 그 하필이면 또 그 시점에 뭐 떨어지는 시점에 샀다.
네. 예.
그러면은 이게 머리가 정말 아프거든요.
음, 그렇죠.
속상하고 자연스럽게 이거를 갖다가 극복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네.
저도 그랬고.
네.
그래서 그때 그 상황을 도대체 내가 사고 난다면 왜 이런 상황이 발생됐냐. 이런 것들을 찾아보고 다음에는 절대 이거를 이러지 말아야지. 그리고 지금 이 떨어진 가격을 보전해야 되지, 보전해야지. 이런 과정이 흔히 말하는 공부가, 그러니까 강제 공부가 되면서 다음번에 한번 집을 사고 나면 이동할 수밖에 없어요. 집이 작다라든지 아이들 학군 문제라든지 이동할 때 이게 엄청난 그 효과적인 판단에 엄청나게 도움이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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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거 안 해버리면 그때 가서 또 뻘짓을 한다고 그러죠.
네.
그냥 또 그냥 어디가 좋대더라, 또 누구가 이렇게 좋대더라, 이렇게 해서 그때 실수할 수가 저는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부동산 투자는 무주택자분들은 경험을 쌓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리고 안 팔면 명목 손실이거든요.
실현된 건 아니니까.
네, 명목 손실이고, 그 동네가 마음에 들면 계속 엉덩이 붙이고 살고 있으면 결국 반등해서 그것들을 넘는 순간이 오기 때문에, 물론 그 전 단계에서 좀 더 많이 공부를 해서 깨닫게 되면은 더 좋은 곳으로 이동해 가겠죠. 우리들이 아까 여러 가지 이제 방법에 대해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갈 거기 때문에, 그러면 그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던 분에 비해서 이분은 정말 많은 경험과 정말 많은 고민과 이런 것들이 생겨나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었던 분에 비해서는 이게 일단 시장 판단 능력은 엄청나게 전 좋아진다고 전 느껴요.
네. 음,
저도 실제로 그런 경험을 했었고, 뻘짓을 많이 해야
음.
예리한 판단의 실력이 늘어나는 것 같아서 무주택자들은 저는 무조건 하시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투자의 대가들도 이제 많이 이야기를 하는 게 내가 맘 편히 살 곳 하나는 있어야 그 다음 판단을 그르치지 않는다라는 조언도 많이 하는 것 같고요.
네. 네. 자기를 그 환경에 밀어넣어야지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혹시나 다음번 뭐 상승 사이클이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 혹시나 부동산 시장이 좀 살아날 수도 있고 그 후를 준비한다면 가장 눈여겨봐야 할 점 혹은 눈여겨봐야 할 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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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죄송합니다. 질문을 이렇게 드려가지고. 왜냐면 다음번 상승 사이클 직전에 내가 뭔가를 놓치고 싶지 않거든요.
네. 네. 네.
그건 누구나 마찬가지일 거예요.
네. 일단 역시 제가 아까 그 부동산 시장의 사이클이라고 하는 게 묘하게 비슷한 인과관계가 존재하고 패턴이 존재하다고 좀 표현을 했었던 것 같아요.
예. 네. 네.
일단 먼저 제일 중요한 거는 이번 장에서 어디가 먼저 올랐느냐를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장에 어디가,
그러니까 직전 상승장에서.
그러니까 이번 상승장이 지금 좀 너무 급등했고 좀 꺾였잖아요.
네. 네네네.
하지만 이번 상승장이 시작됐던 것들을 조금만 공부하게 되면 2014년에 바닥을 찍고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는 움직였거든요.
예. 예. 예.
그때 무엇이 올랐나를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아마 대부분 공부하시다 보면 두 개로 나뉠 것 같아요.
신축 그리고 강남.
아, 네네.
생각해보면 너무 당연해요.
그렇죠.
왜냐면 구축보다는 신축을 좋아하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왕이면 좋은 동네, 남들이 다 인정하는 동네, 그런 살고 싶으니까 거기부터 움직이거든요. 그러면 다음 상승장이 시작된다라고 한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신축이나 강남에 가까운 쪽, 그러니까 주거지를 일자리 가까운 곳으로 잡는 것, 이것으로 접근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신호를 좀 찾고 싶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저는 그 부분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바로 그 신호가 나타나기 직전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을까를 한번 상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시장이 안 좋겠죠.
네.
집값은 떨어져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거래는 제대로 안 될 것이고, 그때 정부가 무슨 행동을 할까?
예. 아,
그러면 결국 집을 사게끔 만들 거거든요.
그렇죠.
집을 사게끔 만들 때 가장 정부가 많이 하는 방법은요.
빚내서 집 사라.
우리 이제 그때가 이제 최경환 부총리였나요, 예전에?
네네네.
그분이 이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어휴, 참 고마운 신호였어요.
네, 그렇죠. 근데 좀 더 그 안을 또 분석을 해보게 되면 그때 행동했던 패턴이 일정해요.
예. 아,
왜냐하면 빚내서 집 사라라는 얘기는 빚내서 투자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실수요자들 너 왜 이렇게 집 안 사니? 집 좀 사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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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수요자들을 유혹하는 정책을 펼치게 된다는 거죠.
그러죠. 그러니까 다주택자 위주로 풀어주는 게 아니라 실수요자부터 풀어주고 하니까.
네. 네. 그러니까 그 실수요자들이 집을 쉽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뭐겠느냐 생각해 보게 되면은요. 그때 제일 많이 나타나는 게 청약시장을 개편을 해요. 많이 들어올 수 있도록.
네네네.
그리고 이분들이 집을 살 때 보면 계약금만 납부하잖아요.
네.
계약금만 납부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중도금, 아마 시장이 어려웠기 때문에 그때는 중도금 무이자도 있을 거고, 그러면 나중에 잔금만 치르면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때 제일 많이 하는 게 분양권 전매를 허용해요.
아, 예, 예, 예.
분양권 전매. 필요하면 돈도 벌어라. 그렇게 되기 때문에 결국 실수요자들을 집을 살게 하는, 물론 지금 제가 이렇게 했다고 해서 그때도 뭐 청약시장을 개편하고 분양권 전매를 허용하고 달달달달 외워서 그때 적용시켜봤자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다만 중요한 거는 실수요자들을 집을 사게 만드는 정책들이 한 개, 두 개, 세 개 해서 조금씩 따뜻해질 때, 이때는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 앞에서도 맨 처음에 그래서 이제 절대 공식은 없다라고 분명히 이제 말씀을 드렸고, 다만 뭔가 햇볕이 따뜻해질 때쯤, 그게 정부의 정책으로 신호가 읽힐 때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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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말씀하셨던 빚내서 집 사라는 얘기를 다들 신호로 받아들이지 않고 물고 뜯었잖아요, 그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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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어떻게 빚을 내서 집을 사라고 하느냐부터 시작해서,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집값은 더 올랐고, 그때 빚내는 게 훨씬 더 레버리지로 보게 되면 좀 지금 힘든 상황보다는 그때가 훨씬 더 적은 비용으로 살 수 있었던 상황이기도 하죠.
네.
예. 그러니까 예, 지나고 나서 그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약간의 그 부분을 신호의 관점으로 좀 유심히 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돌이켜보면.
네. 뭐.
오빠가 보는 레고랜드 사태에 대해서.
레고랜드? 아, 혹시 그 레고랜드 이야기는 조금 아시겠죠?
개발 사업에 있어서 좀 뭔가 문제가 생겼다.
네네네.
그리고 이제 저는 그냥 레고랜드 그 자체는 잘 모르겠고요.
네.
지금 결국에는 부동산 관련된 그 사업, 개발 사업.
그러니까 개발, 그죠. 개발 사업, 개발 금융.
네, 그게 문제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는 레고랜드는 제 개인적인 생각도 뭔가 트리거가 됐다고 봅니다.
네. 네네.
방아쇠를 당긴 거죠.
네.
그러니까 유증기라고 해야 되나? 가스가 서서히 차오르고 있었는데 저기에서 라이터를 딱 켠 겁니다.
네네. 네.
그래서 지금 여의도 뭐 채권 시장 난리가 났거든요.
네네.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다 막 죽어나가고 있고, 중요한 건 이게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네. 네. 단기적으로는 엄청난 악재처럼 보일 거다.
엄청난 악재처럼.
처럼이라고 표현을 한 거거든요.
네.
악재는 악재란 얘기예요.
네.
근데 엄청난 악재처럼 보이면서 공포감을 불러일으킬 거다.
네.
근데 장기적으로는 호재다.
어떻게 해서요?
네, 왜냐하면 그 부동산 투자자들 중에서도 보면 그 흔히 말하는 단타와 장타가 있잖아요.
예.
대부분의 사람들이 단기적으로 돈을 벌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눈앞에 보이는 것만 판단을 하게 되는데 저는 이러한 현상들이 이번에만 일어났다고 보여지지가 않아요.
예.
지금 결국 그 흔히 말하는 부동산 PF 대출, 이 문제가 지난 장에도 똑같이 일어났던 현상들인데 PF 대출에 문제가 생기고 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금융기관에서 돈을 안 빌려주고 또 그것 때문에 이제 회수를 하고 이 과정이 발생되게 되면은 우리는 이제 그 내용만 가지고 걱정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문제가 어떤 부분에 영향을 미치냐면은 단기적으로는 뭐 회사채라든지 기타 등등 뭐 문제가 된다는 건 뭐 당연한 거겠지만 중요한 거는 결국 부동산 시장 입장에서 보면 공급이 사라져 버린다는 얘기예요. 장기적으로 공급이 부족해진다.
아,
왜냐면은 결국 뭔가를 해서 개발 사업을 해서 분양을 하고 공급을 해야 되는 건데 그 공급이 지금 더더구나 이번 정부가 250만 호, 뭐 270만 호 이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네.
여기에 연타석으로 뭔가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그 건설사들의 문제점들이 250만 호, 270만 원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겠냐는 얘기죠.
네.
그 부분을 생각하게 되면 이게 장기적으로 정부의 개입이 안 들어올래 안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 정부가 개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아마 굉장히 많은 흔들림이 발생할 수 있을지 몰라도 중장기적으로는 정부가 이들을 위해서 무언가 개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 거고, 그리고 또 좀 전에 표현했던 것처럼 공급 부족이 일어나게 되면 흔히 말하는 부동산 상승장을 시작하게 되는 트리거가 되거든요. 지난장, 뭐 저는 이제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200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에 그때도 PF 대출부터 시작해서 그때 건설사 부도나고 뭐 그때 제가 어렴풋이 기억나는 건설사가 세종건설 뭐 이런 것들이 부도나고 그러면서 그때 큰일 났다 뭐 이런 게 기억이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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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도 똑같이 그런 상황이 발생됐고 그래서 결국 그 건설사들을 조금 좀 어떻게 좀 숨통이 트이게 만들기 위해서 대책이 나왔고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되면 지금 말씀하신 레고랜드는 그 자체로는 지금 뭐 레고랜드로 인한 시장의 어떤 영향 이런 것들은 제가 아무래도 이쪽에 계신 분들이 훨씬 더 잘 아시겠지만 이걸 부동산 시장 관점으로 보게 되면 이거 길게 가면 정부의 개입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부동산 시장에는 호재가 될 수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지난 과거의 사례로 봤을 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 또한 사이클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죠.
네, 장기 사이클에 있어서요.
장기 사이클로 봤을 때.
네.
어유, 또 이렇게 이슈까지 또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 네.
예, 오늘 부룡 신현강 대표님과 이야기를 함께 했고요. 또 시간이 조금 흐르면은 또 이야기를 계속 듣고 싶습니다.
아, 예.
예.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네.
아유, 감사합니다, 대표님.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